드디어 유니슨 리서치 본사에 왔습니다. 현재는 이제 그 앰프 쪽 유니슨 리서치하고 스피커 오페라 이렇게 두 브랜드가 같이 운영되고 있는데요, 같은 회사입니다. 여기 보면 이제 이렇게 주변이 공업지대이기 때문에 많은 그 생산 시설들을 갖춘 공장들이 주변에 있습니다. 점심을 이렇게 샌드위치 먹으려고 하는데 다양한 종류의 빵과 어 여러가지 치즈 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이태리식의 그런 어 요리도 있고요. 어 한번 다양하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또 점심에 또 샴페인 한잔 <laughs> 이제 저녁을 먹으러 왔는데요. 아주 특별한 공간으로 왔습니다. 알라파시나라는 가게인데, 예, 미슐라행에서 어, 또 최근에 어, 추천을 한 가게입니다. 어, 상당히 외진 곳에 있는데, 어, 뭐, 팔스테프에서도 했고요. 들어왔습니다, 내부. 아, 음. There 있는데, uh. The fountain, you see that uh, it's a strange uh, figure there. Mm -hmm. That one is Radicchio. Mm. Radicchio is a special vegetable from this area mm. that is coming in December until February. Uh. So, three months, that's it. It's a special vegetable, uh. white and the heart is red. Uh. As you see here, you know, this is the, the Radicchio Fountain. Uh. 와, 아주 특이한 모양의 뭐 라고 할까? 분수대, 분수대가 있 는데 어, 옛날 어떤 귀족의 집이 었던 것 같아요. 분위기가 어, 오늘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음, 음. 위에는 이제 룸이 있어가지고 잠을 잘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데요 여기 어, 일단 기본적으로 위스키들, 어, 술들이 이렇게 진열돼 있고요. 어, 와, 응접실 비슷하게 이렇게 설치돼 있고 어, 내부에 이렇게 조명도 잘돼 있습니다. 역시 파인 다이닝 하는 집답게 인테리어라든가. 여러 가지 그 어, 데코레이션 그다음에 서비스 이런 게잘돼 있습니다. 2006년 와인이고요. 바로 닦기 때문에 우선 잔에 따라서 숨을 쉬게 하고 있고요 지금 어, 화이트 와인으로 이제 샴페인이죠 샴페인으로 시작하고 있고 있다 메인 때 레드 와인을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이건 이제 일종의 케이크 같은 건데 아스파라거스 소스를 넣었고요 어, 햄이 위에 올려져 있습니다 어, 아주 모양이 예쁩니다 먹기가 아주 아깝네요 어, 아스파라거스를 넣은 그 파스타인데 아주 그 시원시원 합니다 아주 그 간이 진하지 않고 괜찮습니다 에. 자 메인디쉬는 어, 비프입니다 아, 오늘도 고기를 먹어야 될것 같아요 오늘 하루 너무 힘들었습니다 아, 그러나 보랜, 보람된 하루였습니다 아, 그 이유는 나중에 또 기회가 있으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또 와인도 한잔더 하고 비어구인 꿀꺽꿀꺽 이이 마셔보겠습니다 음, 이건정확이 송아지 고기에다가 친구는 고기, 어, 이 친구는 이친화는이 친구는 이친이이트러플이이집특이품이라고 어, 하네요. 어, 점심을 먹으러 어, 이쪽에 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호텔이기도 하고 또 해산물 식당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어, 마그놀리아 호텔에 있는 이제 레스토랑이죠 레스토란테 어, 마그놀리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음. 자, 내부로 들어갑니다 Inside or inside? Ah, yeah, it's Maybe okay. okay. inside. Mm. Maybe inside, better? Oh, okay, okay. Inside. Yeah, good decoration. Yeah. <laughs> uh, <laughs> good decoration. Uh, yeah. Okay. Yeah. okay, very good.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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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빵이 좀 나왔는데, 이 빵이 아주 특별하다고 합니다. 올리브유를 좀 쳐가지고 어, 먹어 볼 생각입니다. 물도 아주 맛있네요. 음. 자, 또 점심때 반주 한 잔. 음. 예. 음. 싱싱 밥이 있으면은 벨틱이 올리고, 풀어지면은 빨라지고, 비단다. 다음테스트 페트티브이, 그리고 누굴 달라 그러면 뭘또 베는 우럭? 빨리, 빨리. 광주 한잔하면서 이거 찍어 no, 먹고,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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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이거 자 생선 요리가 나왔습니다. 이건 이제 한 조각씩 무슨 에피타이저처럼 먹는 모양이에요. This is fish. Yeah, this 음. is um, sardines uh, with um, fried onion. Okay. 아. And this, this this plate is typical Venetian plate. Um, okay. 베네치아시 생선 요리입니다. 라세미네. 자 스파게티가 나왔는데 해산물이네요. 어, 조개살 들어있고요. 아주 맛있어 보입니다. 예. 이것도 베니스 스타일의 요리인데, 예, 놀랍게도 오징어입니다. 오징어를 여기서 먹게 됐습니다.